오늘 이영우 경상북도 교육감과 함께 2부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교육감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뭐 시간이 이렇게 지나서 이제는 자연인으로 다시 모시게 되었습니다.
편하게 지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참 자유롭습니다.
예, 예, 예,
메인 생활에서 벗어나는 것이 자유라는 것이 이렇게 좋구나 하는 것을 만끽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 교육감이 광역시도 교육감의 큰 직함으로 계실 때는 뭐 관용차에 비서에 뭐 이렇게 늘 움직이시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이제 혼자 이렇게 움직이다 운전도 해야 되고 뭐 은행도 가시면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래 오랫동안 교육감직을 했다는 것이 장점이기도 한데 개인으로 벗으면은 그런 자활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없어진 거예요. 은행에 가도 마음대로 그것도 못하고 내가 어디에 운전을 하려고 해도 우리 집 아이들이 아예 운전 안 된다 그러면 태워가 다니고 이러고 어디에 가더라도 내 혼자 이렇게 뭐 하는 것이 참 어색합니다.
아, 예,
그건 지금부터 다시 출발해.
예. 다시 이제 적응을 하셔야 되는 이제.
예.
<laughs> 예. 아, 뭐 첫 질문입니다만 이제 우리 이제 MBC 문화방송과는 또 많은 또 이 그 교육감 계실 때 사업을 했었죠.
지금 원래 9년째가 됩니다, 사실은.
네.
예, 안동 MBC하고 처음으로 했는 것인데 학생들이 청소년 리포터라 해서 학생들이 뉴스를 찾아서 제작하고 편성하고 학생들의 스튜디오에 앉아서 뉴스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네네.
이것이 안동 MBC 측에도 아마 이게 될까 안 될까 모험을 했을 거예요.
네.
그래 했는데 그거를 첫 방송을 딱 나오니까 학생을 아는 사람들, 친인척, 그리고 그 학교에 있는 선생님, 그리고 학생들, 대대적인 인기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청소년 리포트입니다.
네.
그것이 원래 9년째입니다. 뉴스를 이제 편성하고 진행한 것이 358편.
네.
대단하죠, 9년 동안. 그리고 거기에 참여한 학생 수가 21,300여 명이 그 참여를 했습니다.
오.
그래 했는데 그거를 진행을 하고 나니까 거기에 참여하는 학생들이 대학을 갈 때 언론 관련 학과에 매년 15명 내지 20명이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랬겠네.
그래 가는데 뭐 시간 제해서 사실은 이야기를 못 하겠는데 안동 MBC도 아마 단일 프로그램이 9년 동안 지속되는 것은 그렇게 흔하지 않을 겁니다.
이제 자기 끼가 발견됐겠네. 예. 그렇습니다. 예.
내년이 되면 10년이 되는데 저는 교육감직에 벗어났습니다만은 담당 부서에 그런 부탁을 해놨습니다. 내년에는 특별한 예산을 편성해서 안동 MBC하고 10년의 기념사업을 대대적으로 한번 하자.
아, 참 의미 있겠네.
그 학생들 진로라든가 교육이라든가 지역방송의 사명감이라든가 그런 것을 가치를 부여하면 대단한 겁니다.
예.
그거를 액수로 돈을 환산하면 환산이 안 돼요. 그런 일을 안동 MBC가 하고 해왔는데 주위에 다른 방송국에도 그걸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네, 네.
경북교육청하고.
예.
그래 우리 부서에서는 손이 안 돌아가. 그래서 탐은 나는데 그 다른 방송에 뭐 하지 못하고 있는 사업을 안동 MBC에 한번 그래 해왔고, 또 하나는 청소년 경북 영상제.
네. 영상제, 학생 영상제.
영상제는 그건 초중고등학생 다 하는데
네.
영상제가 그거는 8년 됐습니다. 8년 됐는데 참여하는 학생이 한 4천여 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네.
영상제 작품을 내서 이제 발표도 하고 시상도 하고 그래서 모여가지고 1박 2일로 캠프를 운영을 합니다.
네.
캠프를 운영하는데 MBC 측에서 영상을 제작하는 전문가가 와가지고 우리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캠프에 대해 영상 제작 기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 하니까 처음 시작할 때 영상제에 나온 작품하고 지금 작품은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나요. 많은 발전을 했지요.
네.
그런 사업이 하나 있고, 또 하나 사업은 이 경상북도 전역을 다니면서 찾아가는 작은 음악회, 학교를 찾아다니면서 학생들과 음악을 하고 이래 하는데, 그거는 지금 그거는 9년 됐는데 연 동원 참여 인원이 5천여 명이 넘습니다.
네. 예.
이런 학생 청소년 기자단, 그리고 영상제, 찾아가는 작은 음악회. 와, 이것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제가 재직 동안에 방송국에 가장 많은 혜택을 입은 곳이 바로 안동 MBC고, 그래서 안동 MBC를 진행, 도교육청이 이제 안동에 이사를 와가지고 그 옆을 지나갈 때마다 아, 이 생각이 나는 게 이거는 우리 방송이다.
<laughs> 생각이 나요. <laughs> 아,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지내왔습니다. 그게 참 기억에 남습니다.
예. 아니, 세 가지 프로그램 다 전부 다 우리 안동문화방송하고 뭐 시작해서 뭐 거의 10년이네요.
특이합니다, 그요.
뭐 세 개 각각 있고.
예, 예, 예.
예. 세 개 합동 10주년 뭐 행사를 하나 해야 되겠는데요.
아, 그러니까 내년에 그 예산이 뒷받침돼야 되는데 아마 그게 할 겁니다.
올해 내년쯤에는. 예, 예.
내가 그 이제 교육감 대신한 분에게 꼭 그 부탁은 또 하고 갈게. 그러니까 그때 내가 꼭 할 겁니다.
예. 예, 예. 그 임기는 끝나셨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그 앞에 계셨던 분으로서 이니셔티브는 어느 정도 있잖아요, 보통. 하는 자유를 지켜보시고, 저거 잘 되나 한 번쯤 이렇게 관심을 좀 더 가져주시는.
아이고, 그건 아니고, 일단 끝나면은 교육생활 멀리 가야 됩니다.
<laughs> 예.
시아버지 아저씨 일하라 저라라 하면 부인 교육감이 그 일하기가 곤란하죠.
다른 것보다 그래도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계속 진행되는지 TV라도 한 번씩 보시는 거는 괜찮잖아요.
아, 이것은 제가 좋은 사업이거든요. 이런 것은, 이제 새로 오신 분이 충분히 앞으로 더 발전시킬 가치가 있습니다.
예. 예. 네. 아, 지금까지 좀 공적인 얘기를 주로 좀 나눴습니다만, 이제 사적인 얘기, 자연인으로 돌아오신 만큼 좀 더 옛날 얘기들 좀 한번 여러 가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예.
교육감께서는 교단 그 교직 시작이 몇 년도 정도부터 시작이 돼서?
73 ROTC를 제가 제대를 하고, 저 군대는 4년 반 ROTC 있었습니다.
아, ROTC 다녀오셨군요.
그래 하고 바로 영천의 조그마한 중학교에부터 이제 교사로 시작이 됐죠.
예. 네. 과목은 그러면 어떤 과목?
국어 선생님입니다.
아, 국어입니까?
예, 예.
아, 예. 영천의 학교 이제 시작을 하셔서 이제 중학교에서 시작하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돌이켜 보면은 몇몇 학교를
제가 경북에 11곳을 다니면서 근무를 했습니다.
아, <laughs> 예,
그런 곳을 다니면 근무해 놓으니까 저희 첫아이는 지금 나이가 44인가 5인데 초등학교를 3군데 다녔습니다.
예,
자기 모교가 없어. 그래가 그걸 제가 반성을 하고 한 군데 정착을 시키고 내 혼자 11곳은 자취를 하면서 계속 그렇게 생활을 해왔습니다.
예. 그 선생님들의 그 애환이죠, 사실은.
아, 저와 똑같은 생활을 하시는 분이 우리 선생님 참 많으실 겁니다.
예, 예. 그렇죠. 특히 우리 경북은 워낙 넓어서 말이죠.
전 국토의 19.1%가 경북이 가장 넓은 땅덩어리가 얼마나 큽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을 수도 없는 그런,
열 몇 개 학교를, 어유, 그러면 뭐 경북의 동서남북 웬만한 학교는 다,
예. 다 울릉도도 제가 4년이 있었습니다.
아, 울릉도까지.
예. 울릉도에 한번 들어가면은 겨울방학 마치고 3월 달에 들어가면은 여름 방학 때 그동안 생활을 하고, 여름 방학 때 잠시 왔다가 가면은 다음 겨울 방학 때 한번 나오고, 이렇게 하니까 가장으로서 한 그 자녀의 아버지로서는 이거 뭐 낙제점이죠, 사실은.
예. 뭐, 아, 그때는 더더구나 또 이제 교통편이 안 좋으니까, 배 사정이 안 좋으니까,
안 좋아, 예. 그때 제가 울릉도 갈 때 배가 9시간씩 걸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한 학기를 계시는 거네요, 뭐 가시면.
그대로 배멀미 때문에 자주 왔다 갔다 하기도 힘들고.
예. <laughs> 못 나오시는.
예, 못 나옵니다.
아, 예.
예, 예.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자녀는 그 몇 남매를 두셨습니까?
딸 둘에 아들 하나, 뭐 그렇게 이제 삼남매를 뒀습니다.
예. 아, 예. 뭐, 다 이제 뭐 결혼 다 출가해서.
예, 예. 다 출가하고 이제 제대로 이제 생활을 하고 있죠.
예. 예. 그 사모님께서는 뭐 좀 떨어져 계실 때도 있었지만은 늘 그래도 이렇게 뒤에서 많이 또, 예.
예, 예. 가족들이 항상 고맙죠. 예.
예. 이 기회에 뭐 그 우리 가족분들께 한번 그 영상 인사 말씀 한번. <laughs>
항상 떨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가족을 잘 돌보지 못하고 그랬는데, 제가 45년 동안 교직 생활을 무사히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저에게 힘을 실어주고 도와준, 그리고 어렵지만은 불평 없이 지내준 가족 모두에게 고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학교 교단 현장에 계실 때는 어떤 선생님이셨습니까? 이렇게 돌이켜 보시면 뭐 제자들로부터 이제 좀 붙여지는 별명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좀 엄한 편이었죠. 예, 엄한 편인데 특별한 별명은 모르겠고, 엄한 선생으로서 제가 군 생활을, 지금은 성격이 안 그런데 군대 생활을 유격대 교관을 했습니다.
예, 예, 네,
그래 하고 나니까 청년기 때의 교사 생활은 상당히 엄했고, 그 다음에 40대, 50대 되니까 학생들이 귀여운 거래요.
예, 예, 아,
그래서 학생들과 대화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교직을 이렇게 쭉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청년기 때의 교사, 30대의 교사, 40대, 50대의 교사, 교육에 대한 방향이라든가 방법이 조금 조금씩 변화되더라고요.
네, 예. 아, 이게 이제 세월 연륜에 따라 조금은 달라지는.
예, 예, 예. 그래서 40대, 50대 완숙한 교사가 되더라, 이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 선생님들도 아마 그런 과정을 겪고 있을 겁니다.
네. 지금 그 교단에 계시는 분들 참 이루 말할 수 어려움도 많이 있죠. 뭐 학교 폭력이다, 애들로부터 해서 또 여러 가지 또 뭐 우리 선생님한테 대한 그 예의 없는 것들 뭐 참 많은데, 돌이켜 보셔서 그 같이 함께 해왔던 우리 그 교단에 계시는 분들에게도 한번 좀 이 기회에 또 인사 또
예. 선생님도 있고, 교직에 근무하시는 분들 일반직도 있고 선생님도 있고 경영을 하는 교장, 교감, 장학진에 있는 분도 있는데, 그래도 지금 진행자께서 어렵다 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우리 교단은 어느 직장보다도 존경받는 그런 직장이다.
그러시죠. 네, 뭐 얘기 나온 김에 우리 교단에 계시는 분들, 그 우리 선생님들 또 뭐 일반직도 계시고 행정직도 계시고 많잖아요. 그런 분들께 한번 그 제가 격려의 박수를 동시에 한번 저 청해 보고자 합니다. 힘내시라고 한번. 예, 예.
<laughs> 예, 예. 그래야죠.
지나보면은 그 기억나는 그 에피소드 많지 않습니까? 뭐 45년 정도의 세월이신데, 교단에서 참 기억 남는 그 에피소드 기억이 있으면 또 한두 가지 한번 좀 더듬어 봐 주시죠, 한번.
제가 어디 가서 이제 좌석에 지내간 이야기들을 쭉 하면은 어떤 그 사람이 이야기를 들으면 그거를 책으로 출간하면 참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예. 실제로 교육감님 그 이렇게 자전 에세이 같은 거나 이런 거 막 출판 준비하신 적은 없으십니까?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습니다. 뭐 국어 선생인데 글솜씨가
예. 예. <laughs>
제 한 가지를 소개를 드리면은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담임을 할 때 시골에서 이제 국어를 수업을 하는데 이제 국어 시간이 제일 많습니다.
예. 예.
수업을 마치고 교무실에 앉아 있는데 여학생이 담임선생님과 같이 오면서 울면서 교무실에 들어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내가 무심결로 다 큰 처녀가 울기는 왜 우느냐 이렇게 옆에 앉아가지고 그냥 무심결 한마디 했지요.
예, 예. 예,
그 다음 시간에 국어 시간에 들어가니까 이 학생이 엎드려 가지고 아픈지 일어나지를 않아요. 책상에 엎드려 공부를 해야 돼. 안 일어나고 그냥 엎드려 있는 거래요. 그래서 옆에 가가지고 몸이 어디 아프냐 하니까 대답이 없어.
예. 예.
반응이 없어요.
어허. 예, 예.
그래서 몸이 아픈 모양이다 이라고 막 진행을 했는데, 그러고 그날 퇴근을 한다고 신발장에 구두를 내니까, <clears throat> 신을 내니까 신발 속에 편지가 하나 들었어.
예. 아, 선생님께 드리는 편지.
예.
아, 어떤 내용이었던가요?
편지, 이게 뭔가 싶어서 집에 가서 이제 읽어보니까, 그때는 노트가 보통 A4 용지만한 노트, 그 대학 노트를 했는데, 그 노트에 두 장을 앞뒤로 빽빽하게 써놔요.
아,
앞뒤로 썼으니까 사면이야. A4 용지 이만한 크기의 사면을 쓰는 거예요.
뭔가 참 사연이 있어 보이는데.
내용이 뭔가 하면은, 내용은 간단한 거예요.
예, 예, 예.
나는 선생님을 좋아하고 국어 수업이 좋은데, 선생님이 내한테 그렇게 무정하게 왜 우느냐 이렇게 하니까 선생님이 쳐다보기도 싫다는 얘기예요.
예, 예. 아, <laughs> 어,
그래가지고 앞으로 국어 시간에는 나를 상담하려고 생각도 말고 국어를 가르치려고 생각도 말고 나는 엎드려 있겠다.
예, 예, 예.
이 내용이 요지입니다. 아니 집에서 보니 기가 차잖아요. 이거 어떻게 알고. 그래가지고 저녁을 묵고 제 집사람한테 이거 한번 읽어봐라. <laughs> 이런 일에는 당신은 왜 아마 좋겠노? 읽어보더니 웃으면 뭐 교육자도 아니고 대답이 없는 거예요.
고민을 하다가 그날 저녁에 똑같은 크기의 종이에, 그 당시에는 옷에 뭐 컴퓨터도 없고 그런 80년대, 83년인가 4년 그쯤 됐는데, 그때 저는 철필로 잉크를 찍어가 쓰던 그런 글씨를 썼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 네. 예.
똑같은 크기의 앞뒤에 사면을 분량을 그려 써서 편지봉하고
그 여학생이 보내준 편지의 크기와 분량도 똑같이.
똑같이 썼죠.
예, 예, 예,
무슨 말을 쓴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내가 잘못한 것이다 이래 썼겠죠.
예. 예. <laughs> 아, 예.
그래서 이제 가지고 가서 그 이튿날 이걸 어떻게 전할꼬?
걔는 선생님한테 구두라도 넣는데,
내가 전하는 게 걱정이 되는 게.
예,
그래서 국어 시간에 들어가서 다른 학생이 다 있는 데서 그때 한 반에 한 60명쯤 됐습니다.
예. 그렇죠. 예.
학생이 내한테 이런 이런 질문을 했는데, 그런 국어에 대한 질문이라고 이런 질문을 했는데 그에 대한 시간이 없어서 다 이야기를 못하고 그 대답을 내가 편지로 써가지고 내한테 준다 이러면서
슬쩍 완곡하면서 좀 연출을 하셨네요. 그러니까.
그래가 엎드리는 그 학생에게 책상에 갖다 놓고 그래 시간을 마치고 나왔지요.
예, 예.
일과를 마치고 퇴근할 시간 됐는데 학생들 수업이 끝나고 그 학생이 여학생인데 그 학생이 내 곁에 와가지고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예. 예. 아,
이렇게 그 하는 거를 아야 그게 아니고 내가 잘못했다.
예.
그래야 둘이 이제 감정이 완전히 풀어지는 거예요.
아,
공부를 참 잘하는 여학생. 그 여학생이 대구교육대학을 나와가지고 지금 나이가 53살 될 거라요.
예. 아, 예, 예.
지금
더 나와서 뭐 교단에 계시고,
여선생님으로서 이제 교단에 초등교육을 하고 있는데 간혹 스승의 날에 전화도 오고 찾아오기도 하고 그런 인연이 있는
아, 예, 예. 아, 같은 교단으로 나갔군요.
예.
예, 예.
지금 생각해도 내가 그 학생에게 상담을 하고 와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그만한 분량을 써가지고 했는 것이 참 잘했다.
아, 예, 예. 예. 네, 오늘 그 경북경북 대답 마무리 마지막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것입니다. 이제 자연인으로 돌아오셨는데 앞으로 좀 이런 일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마음을 비우면서 사는 것이 가장 좋겠다.
네.
욕심을 가져서는 안 되고, 이 나이 욕심을 가진 것은 만용이라고도 볼 수 있고, 욕심이 부담이 되는데 법정 스님의 생각이 나, 무소유가 생각이 납니다.
네. 아, 네.
다 털어버리고 그런 가운데서 생활하면 안 좋겠나. 그래서 산행도 하고 저를 도와준 분들에게 제가 감사하는 그런 생활도 하고, 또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제 봉사활동 베풀기도 하고, 그래하고 저는 또 내 스스로에 대해서 건강관리가 이제 문제인데, 건강관리에서 운동도 하고 등산도 하고 이렇게 많은 사람과 함께 지내면서 즐겁게 생활하는 것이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그런 과제입니다. 편안하게 그렇게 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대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경북 경북인 경상북도 전 교육감이시죠. 이영우 교육감과 함께하였습니다. 경북 경북에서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